지금 여긴 샤먼이라는 도시고요. 자, 여기에 <clears throat> 숙박 일정을 그렇게 길게 잡진 않아가지고 어, 하루에서 이틀 정도 간단하게 둘러볼 건데, 여기가 중국에선 되게 그래도 깨끗한 도시라고 평가받는데요. 관광지로도 인기가 좋고, 여기 샤먼 내 구랑위 섬이 있는데 차가 안 다녀서 깨끗한 유네스코 문화지정 섬이라고 하고, 애초에 이 도시가 독박 투어였나? 어, 전 안 봤는데 한국의 무슨 예능 프로그램에도 나와가지고 그 이후로 샤먼이 한국 분들한테 좀 여행으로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세 시에 배고파서 국수집 아무데나 들어왔는데 약간 토핑을 고르는 것 같더라고요. 중국어를 잘 몰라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넣어달라고 했는데 되게 푸짐한데? 되게 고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해산물이랑 뭐 되게 많아요. 국물은 딱 땅콩 소스 푼 짬뽕 국물? 그러니까 여기 샤먼에서도 <clears throat> 구랑위로 가는 부두가 여러 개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제 외국인은 여기 International Cruise Harbor에서만 갈 수 있고, 동네 주민들은 되게 가까운 항구에서 갈 수 있고, 그래서 일단 외국인분들은 무조건 여기로 오셔야 됩니다. Hello, uh, I want to go to 구랑위 Island. Yeah, okay. 타이밍이 좋네. 지금이 한 시 삼십오 분인데 한 시 오십 분 거 끊어주셔가지고 지금 바로 가고 있습니다. 뭐 생각했던 것보다 새치기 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 난 진짜 다 새치기 하는 줄 알았지. 이렇게 작은 해변들에는 수영할 수 있긴 하네. 그 나무는 이거 몇 년 된 거야 이거? 섬 자체는 그렇게 안 커가지고 한 바퀴 둘러보는데 한 세네 시간 정도 걸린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들어보니까 주말에는 사람들이 되게 많대요. 입도할 수 있는 사람 수도 정해져 있고. 일단 날씨가 진짜 너무 덥다.
정말 시원하게 잘 트여 있긴 하네요. 그리고 애초에 중국 여행 하면서는 구글 지도가 안 되니까 고덕 지도나 두바이 지도처럼 여기 중국 내에서 쓸 수 있는 지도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마저도 이제 영어로 설정을 하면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 여행할 때는 지금 보통 지도 없는 여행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건 또 뭐람. 여기 동굴이라 그래도 좀 시원하네. 야, 씨, 살겠다 진짜. 시원해 시원해. 더위 먹겠다 더위 먹겠어 진짜. 谢谢. 와, 아우 살겠네 진짜. 아우. 너무 피곤해서 좀만 자다가 저녁에 다시 나오든가 하겠습니다. 谢谢.
어, 선물 받아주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谢谢, 谢谢你.
嗯，不客气。
<laughs>